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 구간이 나눠진 식에 각각 a를 대입한 값이 같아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이 식을 이항해서 계산해 본다면 이 식이 하나 나옵니다. 이제 이 구간이 나눠진 함수를 각각 미분해 본다면 이렇게 되고, 얘를 육으로 본다면 이렇게 되는데, 밑에 식은 판별식이 영보다 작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F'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하고, 그러므로 이 식은 생각하지 않아도 되고, 위의 식을 고려해본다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 해본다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x가 a보다 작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a가 영보다 a가 일보다 작거나 같은 쪽에 있어야, 하기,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a의 최대값은 일, b의 최대값은 팔이 되고 답은 사 번이 됩니다.